Ultima와 함께 성장과 발전의 기회. 오늘날 Ultima는 암호화폐 시장을 선도하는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Ultima를 다른 프로젝트와 차별화하는 핵심 요소는 Ultima 코인과 기타 혁신적인 블록체인 제품을 포함하는 강력한 생태계입니다. 바로 이 강력한 생태계 덕분에 프로젝트는 오래전부터 단순한 암호화폐 수준을 넘어 발전하면서 오늘날 수십만 명의 사용자에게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는 본격적인 암호화폐 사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오늘은 Ultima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핵심 영역은 여러 가지 있는데 각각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Splitting. Splitting 또는 분할은 Ultima 팀이 개발한 고유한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복잡한 장비나 기술 지식 없이도 암호화폐 보상을 매일 받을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오직 스마트폰과 암호화폐 지갑뿐입니다. Splitting은 스마트 계약 기술을 활용하여 운영되는 위임된 유동성 풀을 기반으로 합니다. 보상은 풀 참여자들에게 자동으로 분배됩니다. 스마트 계약은 시장 유동성을 늘리는 사람들에게 보상을 제공합니다. 보상의 규모는 사용자의 보상 크기를 결정하는 특수 토큰, 즉 동결된 스플릿 토큰의 수량에 따라 달라집니다. 스플릿이 많을수록 수입이 높아집니다. 참여하려면 계약 패키지를 구매해야 하는데 계약의 비용은 지갑의 Ultima 코인을 동결하여 지불해야 합니다. 스플릿 토큰은 지갑으로 입금되고 동결된 Ultima는 3년 후에 동결 해제하여 반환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사용자는 선택한 위임된 풀에서 분할하고 풀에서 Ultima를 동결하는 두 가지 이점을 얻습니다. Splitting의 가장 큰 장점은 특별한 지식이 필요하지 않고 시작하려면 몇 가지 간단한 단계를 수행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스마트 월렛 암호화폐 지갑을 설치. DeFi.com에 가입하고 계약 패키지 구매. 스플릿 토큰을 스마트 월렛으로 송금 후 동결. 매일 보상을 청구하며 마음대로 사용 가능. Staking. Staking이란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경험이 풍부한 사용자에게 적합하고 기본 Ultima 코인을 암호화폐 지갑에 잠금하여 대역폭과 에너지 등 주요 네트워크 리소스를 30일 동안 확보하는 수익성 있는 방법입니다. 30일 후에 코인을 다시 받을 수 있었습니다. Staking 기술을 사용하면 핵심 블록체인 리소스를 확보하고 네트워크 거래에서 절약할 뿐만 아니라 다음과 같은 다른 방법으로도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슈퍼 대표가 되어 블록을 생성하여 수익 창출. 슈퍼 대표 투표에 참여하고 투표를 통해 수익 창출. Ultima를 대량 투자하고 에너지 시장에서 자원을 판매하여 수익 창출. 블록체인 리소스가 필요한 이유를 다시 알려드립니다. 대역폭은 네트워크에서 Ultima 코인을 사용하는 모든 거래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대역폭을 사용하여 거래 비용을 지불하는 경우 Ultima 코인으로 설정된 수수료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에너지는 스마트 계약을 구동하는 연료이며 splitting, split 동결 및 동결 해제, 보상 획득, split 활용 거래, 네트워크 토큰 등 스마트 계약과 관련된 모든 작업을 수행하는 데 사용됩니다. Ultima 권한은 투표에 참여하기 위해 필요합니다. 따라서 Ultima 코인을 staking하고 이에 대한 리소스를 받으면 거래 수수료와 스마트 계약을 사용한 모든 작업을 수행할 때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3. Ultima 거래. Ultima로 돈을 버는 가장 쉽고 수익성 있는 방법 중 하나는 거래소에서 코인을 trading, 즉 거래하는 것입니다. Ultima는 강력한 생태계와 높은 유동성 및 잘 고안된 경제를 바탕으로 안정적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Trading이란 환율의 변동으로부터 수익을 창출하는 것을 목표로 거래소에서 Ultima를 사고 파는 것을 말합니다. 강력한 디플레이션 메커니즘과 강력한 인프라, 강력한 커뮤니티 및 제한적 공급량 등 다양한 요소들이 이 코인을 투기적 거래에 매력적인 코인으로 만들어냅니다. MEXC, Gate.io, BingX, BitMart, CoinW, CoinDCX, Coinstore. 4. Ultima 거래소에서의 차익 거래. Ultima를 활용하여 돈을 버는 또 다른 방법은 차익 거래입니다. 이는 트레이더가 다양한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코인의 가격 차이를 이용하여 수익을 내는 전략입니다. Ultima는 유동성이나 수요와 공급의 차이로 인해 거래소마다 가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차익 거래는 다음 요소로 구성됩니다. 가격 모니터링. Ultima가 더 싸게 또는 더 비싸게 거래되는 거래소 모색. 저가의 구매 환율이 낮은 플랫폼에서 Ultima 구매. 고가의 판매 환율이 높은 거래소로 코인을 보내 이익을 내고 판매. 수익을 인출하거나 수입을 늘리기 위해 절차 반복. 5. Ultima 장기 보관. 장기 보관이란 Ultima를 계좌에 누적하다가 가치가 높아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코인의 가치는 제한된 발행량과 희소성 메커니즘, 생태계 수요 증가 등 요소로 인해 높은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Ultima를 보유하는 동안 splitting, staking, 제휴 프로그램 등 다양한 생태계 상품에 동결하여 추가 보상을 받고 자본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6. 제휴 프로그램. Ultima 비즈니스 제휴 프로그램은 Ultima 생태계의 제품을 추천하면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Ultima 암호화폐와 특별 토큰으로 지급되는 5가지 유형의 보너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모든 보너스는 특별 토큰, 비즈니스 split으로 지급되며 토큰을 splitting하여 Ultima 보상을 매일 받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너스는 활동적인 파트너에게만 지급됩니다. 활동적인 파트너가 되려면 다음 사항을 충족해야 합니다. 초대를 받아 플랫폼에 가입. 이 자료를 보내준 사람에게 추천 링크를 요청해보세요. 해당 금액으로 제품을 직접 구매하거나 구매한 파트너 초대. 30일마다 활동을 갱신. 이제 Ultima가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기회를 함께 살펴보고 알아보았습니다. Ultima와 함께하는 여러분의 작업이 최대한 수익성이 있기를 바랍니다.